이 과제는 우리가 처음에는 어렵게 생각하시지만 플로럴 폼에 꽂는 꽃꽂이, 서양 꽃꽂이는 그래도 좀 수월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7가지가 나오죠? 7가지 중에서 하나를 만들어야 되는데 사실 뭐가 나올지 몰라요. 근데 같은 시험장에서도 교실마다 과제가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제 이거 나왔으니까 오늘 그거 안 나오겠지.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뭐든지 7가지를 조금 완벽하게 조금 숙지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늘 강조하지만 저는 이 과제에서 서양 꽃꽂이 할 때, 서양형 꽃꽂이 할 때 반구형을 먼저 하거든요. 그래서 방사 지키는 것이 어떤 건지를 꼭 짚고 넘어가요. 이 과제에서는 방사가 사방형으로 되어 있는지 일방형으로 되어 있는지가 구분되어 있잖아요. 보는 형태도 마찬가지고 사방형은 원형하고 반구형이죠. 반구형하고 수평형밖에 없어요. 두 가지는 당연히 방사의 중심이 가운데 있어요. 정가운데. 근데 나머지는 일방형이기 때문에 어때요? 가운데가 아니라 뒤로 가서 앞으로 보이는 형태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일방형을 주로 연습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방사를 많이 신경 쓰셔야 돼요. 그래서 방사를 먼저 연습하시라고 저는 반구형을 먼저 하는데, 아, 이 안에서 생장점에서 터져서 모든 줄기가 여기서 나오는구나를 이해하고 공간적인 느낌으로 꽃을 꽂으셔야지 형태를 이해 못하고 꽂으시면 방사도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서양형 꽃꽂이 할 때는 당연히 방사를 조금 맞추는 연습을 좀 잘 하셔야 되고, 첫 번째. 두 번째는 방사를 꽂을 때, 선생님들이 요 정도 방사 지킨 거 조금 틀린 거 안 보이겠지? 땡! 이미 모든 과정을 감독관들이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laughs> 방사를 지켰는지 안 지켰는지 이미 다 알고 있어요. 빼보지 않아도 알아요. 근데 왜 빼볼까요? 줄기가 잘 고정되어 있는지, 그리고 사선으로 잘 처리가 되어 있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거는 되게 기본적인 건데 그 기본적인 걸로 인해서 작품이 잘 완성이 되는데 방해가 되지 않게끔, 물흘림이 잘 되게끔 그 작품 완성도를 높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늘 강조해요. 이런 기본적인 점수만 지켜도 60점 넘어간다. 분명히. 거기에 디자인 점수가 플러스 되고 뭐가 이 사람이 이런 걸 잘 하시는구나 하고서 그런 점수에서 디자인적이거나 아니면은 기술적인 면에서 아, 저 사람 도구 잘 사용하는구나, 꽃을 줄기를 어떻게 했구나, 이런 것들을 체크하셨을 때 점수가 더 올라가는 거지. 기능적인 부분들, 기본적인 거 있죠? 이런 거 못 지키면은 60점이 안 되는 거예요, 생각보다. 디자인 점수도 잘 안 됐다는 거죠. 근데 저는 좀 아이러니한 게요. 제 영상을 보고도 막 80점 넘었고 막 90점 넘는 사람들도 있지만 60점 못 넘었다고 하는 선생님들도 연락하세요. 왜 그럴까? 그거는 기본적인 거 자기가 계속 실수하고 기본적인 그 기능적인 것들을 잘 하지 못하는 상태로 계속 연습하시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꼭 점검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모양을 한번 볼게요. 제가 모양을 조금 구분하시기 좋으라고 대조적으로 부채형과 삼각형을 같이 어레인지 해드리는데, 부채형은 당연히 이 아웃라인이 곡선으로 우리가 찝어준 이 끝에 라인들이 동그라미가 돼야 돼요. 어설프게 만들었다가 삼각형, 뚱뚱한 삼각형처럼 보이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자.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 건데, 이것도 당연히 우리가 일방형일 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focal point의 중심이 너무 정가운데 있으면 안 되고요. 높이의 3분의 1 정도로 낮게 깔려 있어야 돼요. 무게중심이. 그리고 내 시선을 집중해 줄 수 있는 꽃들이 가운데 있어야 된다. 제가 삼각형에서는 우리 257페이지에 장미랑 거베라를 이용해 가지고 조금 위치를 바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중심이 눈에 보여야 돼요. 네, 그래서 작품이 커지더라도 내가 시선을 집중시키는 이 포인트가 정확해야 된다. 그리고 삼각형은 어때요? 빗변이 잘 보여야 돼요. 뾰족하게 꼭지점이 보여야 되는 게 포인트입니다. 부채형은 어떻게 해서든 막 크게 만드는데 오히려 삼각형은 조금 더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대신 울퉁불퉁한 게 아니라 빗변이 정확하게 보이게. 빗변이 정확해지면 꼭지점이 정확해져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조심하시고, 특히 이거 두 개 다 일방형이죠. 가운데가 아니라 이 포인트 시작하는 점이 3분의 1 뒤 부분이니까 우리 257페이지에 이렇게 딱 보고서 아셔야 돼요. 아, 정가운데가 아니었지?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Focal point는 45도 각도로 살짝 앞으로 나오는 <laughs> 이렇게 서 있는 거 아니고요. 이렇게 똑바로 고개를 들고 이렇게 쳐다보는 듯한 이 시선이 있어야 돼요. 네, 그게 focal point입니다. 부채형과 삼각형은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 하면서도 사실 어려운 것 중에 하나예요. 물론 7가지 중에서 다 쉬운 거는 없지만, 특히 부채형, 일방형 중에서 부채형은 사이즈가 크죠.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막 30분 동안 막 꽂으면서 이렇게 멀리에서 전체적인 형태를 한 번씩은 훑어보셔야 되는데, 그럴 여유조차 없으니까 막 하다 보면 이렇게 약간 좀 찌그러져 있는 듯한 느낌이거나 분명히 똑같이 4개 잘라가지고 꽂았는데 어디는 들어가 있고 어디는 올라가 있고 이런 경우들이 있으니까, 처음에 뒷 배경, 완전 뒤 있죠. 루스커스나 큰 장미나 거베라를 꽂을 때 큰 테두리, 바깥쪽 아웃라인이 정확하게 동그라미가 되면서 곡선을 이루면서 큰 동그라미를 만들었는지, 그러면서 작은 동그라미, 작은 동그라미 이렇게 쉽게 쉽게 내려가면서 채우자고 했잖아요.
그래서 자꾸 내 앞에 있는 것만 자꾸 하려고 하지 마시고 30분 동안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제가 아는 분은 15분, 20분 내에도 뒤까지 채우고도 다 완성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만큼 연습을 많이 하고 손이 빨라지면 30분 내에 못할 게 없어요. 못해요, 못해요. 이거는 내가 연습을 할 때 그 정도의 텐션이 없다는 거예요. 긴장만 하면 안 돼요, 선생님들. <laughs> 약간의 긴장은 있지만 당연히 그 시간 내에 이거 만들어내야 돼. 만들어내는 게 가장 큰 점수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요. 부채형과 삼각형이라고 했지만 삼각형의 주요 그 내용은 대칭 삼각형이에요. 그러니까 정삼각형이어도 되고 이등변 삼각형이어도 되는데 어떻게 좌우가 같게, 그래서 색감이라든지 사이즈가 똑같아야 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가르쳐 드리는 게 수직형과 수평형이에요. 당연히 수직형은 위로 올라가는 형태가 강조된 거고, 수평형은 어때요? 옆으로 뻗어나가는 수평 형태가 강조된 꽃꽂이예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비교를 해드리는데, 수직형은 당연히 일방형 형태니까 버티칼은 뒤에 가서 시작이 되는 거고, 수평형은 사방형이기 때문에 아까 얘기해드린 것처럼 정 가운데에서 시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시작할 때 수직과 수평은 모양이, 그러니까 포인트가 방향이 다른 것 같지만 비율적으로 봤을 때 1대 3이나 1대 4 정도의 비율을 유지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수직형 같은 경우는 밑변이 양쪽으로 봤을 때 밑변이 하나로 친다면 그게 1이고 높이가 3이 돼야 돼요. 혹은 4까지도 가능하겠죠? 그러면은 수평형은 높이가 1이고 양쪽으로 뻗어나가는 게 4가 되면 됩니다. 4까지 아니고 3이면 좋겠어요 하면은 너무 뚱뚱하지 않게끔 수평형은 조금 밖으로 나가는 선이 날렵하게, 수직형은 뚱뚱한 이런 이렇게 촛불 모양이 아니고요. 아래에서 위로 정확하게 올라가는 약간 이등변 삼각형 같지 않아요, 선생님? 그래도 괜찮아요. 그런데 너무 대칭 삼각형 같은 이등변 좁은 걸 만들지 말고, 제가 일부러 그래서 수직형은 좀 이렇게 약간 타고 올라가는 듯한 느낌으로 하자라고 하는 게 대칭이 아니어도 되잖아요. 수직은 올라가는 듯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포칼 포인트로 만드는 거베라 밑에 있는 꽃들 말고는 각도를 조금 좁게 줘서 수직으로 올라가는 부분이 조금 몰릴 거예요, 꽃이. 그때 플로럴 폼을 조금 잘 달아서 단단하게 잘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려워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수평형이에요. 어려워하시는 것 중에 두 개가 일방형에서는 부채형, <laughs> 그리고 사방형에서는 수평형을 어려워하시는데, 왜냐하면 사이즈가 커요, 생각보다. 우리가 거기에서 주는 거는 피라미드 화기인데 아예 정해져 있죠. 피라미드 화기는 약간 이렇게 조금 높이가 있지만 밖으로 뻗어나가는 형태를 해야 되거든요. 그 높이로도 이렇게 정확하게 보이는데, 수평으로 우리가 수평선에서 이렇게 빛이 뻗어나가는 해가 질 때 아니면 뜰 때 이런 느낌이 선이 조금 잘 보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 얘 수평형이구나 라는 모습이 잘 보이게끔.
부채형인데 짧게 만든 건가? 이러면 절대 안 되겠죠. 반구형인데 그냥 끝에가 좀 튀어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면 절대 안 돼요. 수평을 강조하지만 방사로도 수평으로 나가는 선이 잘 보이게끔 하자. 이거 조금 모양들도 비슷하지 않아 라고 생각하지 않게끔 정확한 모양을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역T하고 L형을 같이 하는데요. 275페이지에 보면 T하고 L은 정확하게 수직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쵸? 기둥으로 올라가는 부분이 작은 수직형이 포함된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왜냐하면 수직과 수평이 만나는 형태가 역T와 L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역T와 L을 같이 공부할 때 보면 역T는 당연히 높이, 넓이를 정하고 나서 폭을 정할 때 <clears throat> 앞에다 놓고 뒤에 이렇게 축 각도가 바뀌는 부분을 좀 정확하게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L은 한쪽이 벽이 되기는 하지만 살짝 시작점이 뒤로 가 있지만 왼쪽으로 가거든요. 왜냐면 L자를 만들어야 되니까 왼쪽으로 좀 가서 이쪽은 아주 가파른 절벽 같은 느낌이고 여기서는 이렇게 빠지는 느낌이 될 거예요. L. 근데 그래서 이 각도를 바꾸는 포인트가 돼주는 꽃을 잘 꽂아주는 게 좋다. 잘못 꽂으면요, 뚱뚱해서 그냥 뾰족하게 튀어나오고 뾰족하게 하나 튀어나오고 이렇게 돼버려요. 그게 아니라 높이 올라가서 쭉 떨어져서 꽃들이 연결돼서 이렇게 만들어지게끔 우리가 좀 입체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일방형 형태는 처음 꽂는 것들 어때요? 우리 약간 살짝 15도나 10도 정도만 조금만 눕잖아요. 왜냐하면 일방형인데 모든 애들이 다 이렇게 차렷하고 앞을 보게 한다면 뒤가 횡해 보이거나 아니면은 너무 앞으로 쏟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어깨를 펴고 고개를 살짝 들은 것 같은 느낌으로 해줘야 돼요. 이거 아니고 어떻게 이렇게 똑바로 서 있어요. 근데 약간 그게 10도, 15도 정도의 차이인데 그렇게 많이 이렇게 눕고 막 고개를 젖힌 것처럼 보이지 않아야 돼요. 모든 일방형은 올라가는 형태가 잘 보여야 돼요. 높이, 중심에 있는 애들 특히 잘 잡으셔야 된다. 그래서 가운데 시작점에 꽂는 루스커스나 장미들은요, 너무 헐렁헐렁한 애들 말고 단단하고 곧은 애들, 휘어진 애들 말고 여리여리한 것 같은데 쭉 뻗은 애들, 그런 애들을 사용하셔야 돼요. 그리고 저는 부채나 삼각을 할 때는, 그래도 부채형 할 때는 잎사귀가 좀 두껍고 큰 애들을 그냥 막 기둥으로 쓰는데, 역T나 L형으로 쓸 때 루스커스는 위에가 아주 뾰족하거나 좀 날렵한 애들을 쓰는 편이에요. 선생님들이 그러니까 과제 형태별로도 소재를 조금 골라서 쓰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연히 역T하고 L하고 수직형을 같이 연습한다 생각하고서 보시면 되고요. L형은 특히 어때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왼쪽이 아주 가파른 그런 절벽처럼 돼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가볍게 하고 오른쪽으로 빠지면서 뚱뚱해지는 거니까 그런 부분도 좀 신경 써서 해주시고요. 말 그대로 역T나 L은 우리 한글의 모음처럼 O자처럼 아래가 너무 길어진다거나 아니면 니은자처럼 길이가 똑같아 보이면 안 돼요. 당연히 수직으로 올라가는 이 선들이 더 길어야 되고 더 쭉 올라가는 모습처럼 보여야 됩니다. 네, 그런 부분들 기억하시라고 수직이랑 같이 말씀을 드렸고요. 마지막에 반구형인데 아까 처음에 우리가 시작할 때 반구형 한다 그랬죠? 반구형을 시험에 잘 안 나와요 하고서 안 가르쳐 주는 데도 있대요. 그럼 절대 안 됩니다. 반구형도 시험에 잘 나와요. 왜 안 가르쳐 주는지는 모르겠어요. 뭐 방사가 필요 없어서 그런 건가? <laughs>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나중에 기능사 시험을 보고서 합격하고 산업기사 따고 기사 따고 누군가 가르칠 때 반구형 동그랗게 꽂으면 돼요. 그냥. 절대 안 돼요. 반구형도 정말 중요해요. 꽃꽂이 할 때 반구형만 잘해도요, 모든 작품들에서 응용하고 화기에 맞춰서 사방 형태로 꽂는 걸 잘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만 잘해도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응용하고 변형할 수 있다. 반구형은 당연히 중심이 정 가운데 있을 거고요. 거베라나 장미를 사용하실 때 저는 특히 반구형과 수평형은 루스커스보다는 꽃으로 먼저 빨리 골격을 만드는 편이에요. 점을 찍어서. 그러면 빨리 색감이라든지 그 골격감이 빨리 보여서 루스커스로 도와주고 필러들을 채우는 편인데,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루스커스로 잔뜩 꽂아놓고 꽃 꽂는다? 의외로 반구형은 그게 어울리지 않아요. 수평형도 마찬가지. 루스커스를 많이 꽂는다고 해서 수평형처럼 보이냐? 그거 아니거든요. 그래도 이 얘네들은 루스커스는 라인 소재라서 골격을 만드는 소재는 맞지만 우리가 만드는 이 서양형 꽃꽂이에서는 색감도 되게 중요해요. 색으로 톡톡 톡톡 이렇게 찍어놔야 거기까지가 꽃이구나, 여기까지가 형태구나라는 걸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라인 소재기는 하지만요, 그 끝에 색감이 없으면 거기까지 모양이 연결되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메스를 꼭 잘 다뤄야 된다. 사방형으로 할 때 수평형하고 반구형은 꼭 메스를 먼저 꽂아서 색감을 주고, 그 다음에 라인 소재를 꽂아서 부피감을 딱 더해주고 골격을 완성해 놓은 다음에 필러로 꽂는다. 이거 기억하세요. 네, 이렇게 이 과제는 여러분들이 7개 중에 한 가지 보는 거죠. 그래서 너무 많아요 하실 필요 없어요. 예전에는요, 막 10개씩 봤어요. 네, 여러분 3과제입니다. 3과제는요, 30분이 너무 길어요 이러시죠. <laughs> 우리가 다뤄야 되는 소재가 4가지밖에 되지 않기도 하고 좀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 쉬워하시는 것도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한국형 꽃꽂이는 철학적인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사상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더 조금 더 고뇌하고 조금 신중하게 꽂으시는 게 좋아요. 형태로는 우리가 동양 꽃꽂이는 중국과 한국과 일본이 직립형, 경사형, 하수형 이거를 세 가지를 조금 동일하게 같은 형태를 이루고 또 만들기 때문에 동양 꽃꽂이라고 이렇게 많이들 얘기하는데, 우리가 한국형 꽃꽂이 할 때 여기서는 공개 문제로 직립형과 경사형만 나오잖아요. 두 개 중에 하나입니다. 세우냐 눕히냐인데 일주지가 제대로 세워져 있느냐, 일주지가 누워져 있느냐. 일주지가 중요해요, 여러분. 당연히 기능이나 기술적인 그 면에서는요, 침봉의 위치가 적절한가? 뭐 아니면 절주류와 초월류의 절단 각도는 적당한가? 이런 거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과제 서양꽃꽂이에서는 당연히 플로럴 폼에서 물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사선 처리했지만 침봉에 꽂는 절환 어때요? 다 일자 자르기 하는 거예요. 사선 처리하는 거는 절지밖에 없는데 그건 뭐예요? 두꺼운 가지들은 일자로 잘라져 있으면 아무리 쪼개도 안 꽂아지기 때문에 사선 처리를 하는 거거든요. 사선 처리를 하더라도 한 번이나 너무 두꺼우면 두 번 쪼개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잘 사용하셔야 되고요. 절단 각도 요거 기억하셔야 되고, 이게 침봉이 대체로 가려져 있는가? 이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세요. 침봉을 완벽하게 가릴 수 있는 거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재료 중에 팔손이로 막 침봉에다 꽂아놓고 그 위에다 꽂을 거냐? 저는 그건 반대예요. 팔손이가 그러라고 있는 재료가 <laughs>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가 한국형 꽃꽂이도 사방으로 감상을 할 수 있지만 이거는 조금 종교적인 전래 꽃꽂이에서 또 많이 왔었기 때문에 일방형으로 보는 게 좀 더 맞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침봉을 가리는가라는 기능적, 기술적인 그런 점수에 너무 연연해 하다가 이 형태적으로 조금 우수해야 되는 작품의 이 퀄리티를 놓치지 마세요. 완성도를 자꾸 침봉 가리는데 쓰다 보면 침봉에 너무 많은 꽃을 꽂아가지고 덥수룩하게 만드는 것 자체가 점수가 깎이는 거예요. 동양 꽃꽂이는 아주 가볍고 산뜻한데 하나인 것처럼 어우러지게 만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다 보니 사실 사진에서는 제가 다 보여드리지 못하는 게 있어요. 책에도 마찬가지예요. 직접 와서 듣는 게 가장 좋지만 어쨌든 그러니까 시험을 보고 나서 <clears throat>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이 있는데, 선생님 주지가 직립형에서 2주지가 오른쪽이어야 돼, 왼쪽이어야 돼요. 선생님 영상 보고 뭐 오른쪽으로 했는데 왼쪽으로 안 한 게 조금 그것도 좀 걱정돼요. 왜 걱정이 될까요? 1주지의 형태가 어느 쪽으로 뻗어 올라가는지를 이해 못하고 그냥 꽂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지가 1주지가 왼쪽으로 올라가나 오른쪽으로 올라가나의 차이 때문에 이쪽에다 둘까 이쪽에다 둘까 이 정도의 차이인데, 무조건 1주지 가운데 2주지 뭐 왼쪽 뭐 이거는 아니에요. 우리가 297페이지만 봐도 주지는 위치를 바꿀 수 있어요. 왼쪽이나 오른쪽 각도도 다 달라요. 그쵸. 근데 그런 거 보면서 내가 만들려고 하는 형태가 주지가 오른쪽으로 더 좀 잘 예쁘게 휘었어. 그러면 저는 2주지를 이쪽에다 두거든요. 3주지를 이쪽에다 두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아야지. 여기 301페이지에 보면요, 직립 기본형의 바른 화형이 있고 직립 기본형의 반대 화형이 있어요.
둘 중에 하나 만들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직립형과 경사형 두 개 중에 하나를 만드는 거지, 직립형, 바로 세운형, 기본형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바른 화형도 있고 반대 화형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막 이렇게 하면 틀렸어, 이거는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하려고 하는 형태에 맞게 주지가 왼쪽으로 가냐 오른쪽으로 가냐에 따라서 이 주지를 결정하시면 돼요. 너무 어렵다 그럼 무조건 1주지를 그렇게 생긴 애를 가지고 갈 수는 없잖아요. 올라가는 형태를 보고서 어우러지게 만들어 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1주지, 2주지, 3주지의 길이나 아니면 각도는요, 우리 301페이지부터 쭉 나와 있어요. 각도도 정해져 있고, 그리고 또 길이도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조금 쉽게 쉽게 만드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무를 따로따로 잘랐지만 하나의 나무인 것처럼 보여주는 게 가장 아름답고 좋고요. 또 여기 안에서도 방사를 지키는 것처럼 꽂으시는 경우들도 있죠. 왜냐하면 가운데서 같이 침봉해서 터져 나오니까. 근데 꼭 서양형에서의 방사 형태는 아니에요. 그 대신 꽃도 마찬가지 절지랑 어우러지게끔 그 가지에서 나온 것 같은 그런 꽃으로 꽂자. 그 대신 우리 그 꽃들도 그렇고 주지도 그렇고 종지를 끼울 때도 우리가 일방형으로 볼 때의 그 시선에서 볼 때 서로 라인이 잘 보이고 꽃들의 색감이 잘 보이게 어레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 뭐 영산홍, 팔손이, 장미, 소국 이렇게 가져가시잖아요. 소국도 5번만 가져가고, 그러니까 재료가 되게 적죠. 그런데 팔손이 까먹고 못 가져가시거나 막 이렇게 막 신문지에 쌌다가 막 이렇게 두고 오시거나 그런 실수하시는 경우들도 있는데, 잘 챙기셔서 가져가시고, 경사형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반대형도 있고 기본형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시험에서는 경사형, 기울인형, 기본형으로 제작하시오 이렇게 안 하거든요. 경사형으로 제작하시오라고 해요. 그러니까 1주지가 옆 오른쪽으로 놓을 수도 있고 왼쪽으로도 놓을 수 있는 거예요. 직립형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가지고 간 주지가, 우리 그런데 생각해보면 영산홍이든 동백 가지고 갈 때 단 한번 확인해보고 가시잖아요. 그래도 풀어가지고 다시 모양이 어떻게 돼 있나 확인하고 가잖아요. 얘로는 직립형 해야지. 1주지가 중요하다 그랬으니까 당연히 아주 튼튼하고 좋고 잎사귀도 예쁘게 달리고 꽃이 달리면 더 좋고, 그런 애들을 1주지로 골라서 1주지에 경사형 할 거, 1주지에 직립형 할 거를 아예 정해놓고 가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된 거야 안 된 거야 이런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가서 고정을 잘하고 만져봤을 때 뚝 빠져, 침봉에서. 그러면 점수 빠지는 거죠. <laughs> 플로럴 폼에서 3cm 이상 쑥 꽂아가지고 단단하게 고정된 것처럼 침봉에도 탁 이렇게 흔들어서 몇 번을 흔들어서 뺄 정도로 고정이 잘 되게 하셔야 돼요. 절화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선생님들이 고정 잘하는 거, 각도 조절하는 거, 길이 조절하는 거, 3과제에서는 한국형 꽃꽂이는 너무 덥수룩하게 만들지 말자. 그 대신 라인이 잘 보이게 하자. 올라가는 거냐, 눕는 거냐, 이런 거 잘 또 꽂아주시면 좋겠고요. 그런 질문도 많이 받았어요. 선생님, 종지를 안 꽂았는데 점수가 깎일까요? 그래서 종지를 안 꽂을 수 있죠. 왜냐면 우리 주지에 가지가 이렇게 뻗어 있는 게 종지가 있는 것처럼 보여서 더 많은 종지를 꽂지 않아야 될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그 점수가 깎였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제가 제일 강조하는 게 뭐야? 전체적인 조화이기 때문에 아, 여기에 종지 하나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있다면 꽂으시는 게 맞죠. 그것 때문에 점수가 많이 깎이냐? 그건 아니에요. 제일 중요한 점수 뭐예요? 형태를 잘 나타내는 거. 네. 그리고 고정 잘하는 거, 침봉의 위치. 맞아요. 침봉의 위치 중요합니다. 대부분 사각형 수반이나 원형 수반을 주시는데 요즘에는 대부분 사각형 정사각 쌍장을 주신다고 해요. 그러면은 물이 거기 수반에 가득 고여 있게 만들 건데 침봉은 이미 물에 가려져 있죠. 네, 그러니까 침봉은 막 잎사귀로 너무 많이 가리려고 안 하셔도 되는데 직립형은 어때요? 올라가는 형태인데 삼주지 쪽으로, 삼주지는 누워요. 그쵸? 75도 이상 눕기 때문에 아래로 떨어지는데 얘 있는 쪽으로 화기 쪽으로 밀면 안 되겠죠. 당연히 얘 반대쪽으로 밀어야죠. 이주지 쪽으로. 그래서 뒤로 살짝 밀면서 이주지 쪽으로 가서 앞쪽에 물이 보이게끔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 경사형은 어때요? 일주지가 떠 있잖아요. 그럼 그 밑으로 물이 좀 보이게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너무 끝에다 갖다 놓지 말고요. 침봉의 위치도 한번 보고 있습니다. 일단 3가지에서는요. 너무 많은 꽃을 꽂지 말자. <laughs> 하지만 절화는요, 홀수로 꽂는 게 좋으니까 5송이나 7송이 정도를 꽂게 되는 것 같아요. 소국은 3송이 정도만 꽂고요. 그 대신 꽃이 얼굴이 너무 큰 걸 가지고 간다. 그래서 7송이는 너무 과합니다. 5송이 정도만 넣으셔도 되고요. 3송이 넣어서 떨어졌어. 이거 아니에요. 조화롭게 잘 했는지가 가장 중요하다. 8송이는 밑에 침봉을 가리는데도 이용을 하지만 이 나무의 줄기에서 피어나온 잎사귀처럼도 보이게 하는 것도 괜찮다. 네, 이렇게 1, 2, 3가지 한번 훑어봤는데요. 선생님 어떻게 하면 점수를 높게 받을 수 있어요? 라고 하는 질문은 역으로 어떻게 하면 점수를 깎지 않고 내가 기본 점수 이상을 맞을 수 있을까를 생각하셔야 돼요. 이 시험은 점수를 플러스해주는 시험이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 깎는 시험이다. 네, 2025년도 화장실 기능사 우리 선생님들 열심히 준비하셔서 또 단번에 합격하셨으면 좋겠는데 그 과정 중에서 정말 어려우실 거예요. 손도 좀 다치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마음이 급하니까 찔리고 좀 베이고 막 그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긴장을 아예 안 할 수는 없죠. 근데 안 할 수는 없지만 약간의 그런 텐션을 유지하되 집중을 끝까지 잘 하셔서 시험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 필기 또 잘 붙으셨으니까 그것처럼 또 실기도 잘 하실 거예요. 그 대신 시간과 또 물질을 많이 투자해야 되는 시험입니다. 내가 또 시험 재료도 가지고 가야 되고요. 시험 재료 가지고 가는 거 나중에 또 다시 한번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고요. 실수하더라도 붙으면 실력이 있는 거예요. 어쨌든 좋은 조건들에 나한테 다 맞춰줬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에라도 내가 해야 될 거를 정확하게 하고 나면 당연히 60점 이상 맞으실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 잘 하셔서 시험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에 또 다 만나 뵐게요. 안녕!